할렐루야. 한 주간 건강하셨습니까? 예, 우리가 만날 때 이제는 건강을 물어볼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여러분들 기억하시고 늘 기도 가운데 하나님 은혜가 넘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이곳에서 예배하든 온라인 예배를 드리든 언제나 하나님 앞에서 경건하고 여러분들이 아름다운 모습으로 예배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어디서든지 계시고 우리 예배를 받아주실 줄로 믿습니다. 미국의 사회학자 폴 마이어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이 사람들을 조사했는데 가진 꿈이 무엇입니까? 비전이 무엇입니까? 뭐 이렇게 조사를 했대요. 근데 참 놀랍게도 조사 대상자의 70%는 꿈과 비전이 없습니다. 그냥 그렇게 살아가요 라고 대답을 했고 한 30% 정도가 꿈이 있습니다. 그렇게 대답을 했다라는 거죠. 그리고 그 30% 가운데에서도 3%만이 꿈을 위해서 애쓰고 있습니다. 노력하고 있습니다. 꿈을 이루었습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27%는 그냥 막연한 이런 꿈을 가지고 있습니다. 뭐 그런 조사를 했다라는 거예요. 오늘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들은 어떤 꿈을 가지고 살아가는지, 어떤 비전을 가지고 살아가는지 한 번쯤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는데, 꿈과 비전 그러니까 뭐 거창한 것 같지만 그런 것이 아니고 여러분들 앞으로 1년을 어떻게 살아갈지, 내지는 10년을 어떻게 살아갈지, 남아있는 생애를 내가 어떻게 살아갈지에 대한 삶의 방향을 한번 체크해 보는 거죠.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A4 종이 한 장을 펴 놓으시고 내가 올해 어떻게 살아갈까를 한번 적어보는 거죠. 아니 10년의 모습을 내가 어떤 삶의 모습으로 살아갈 것인가, 남아있는 생애가 내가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를 한번 생각해 보는 게 저와 여러분들의 꿈과 비전을 점검하는 것이다라는 거죠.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나아가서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 구원받은 백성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으로 구원이라는 것을, 영원한 생명이라는 것을, 하늘나라에서 살아갈 수 있는 그 영생이라는 것을 선물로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구원받은 백성, 저와 여러분들에게, 성도들에게 하나님께서 이루고 싶은 꿈과 비전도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셔야 돼요. 그걸 이루고 살아가는 삶이 우리는 청지기진 삶, 뭐 그렇게 이야기를 하죠. 청지기다운 삶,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 삶이 때로는 어려운 삶일 수도 있어요. 아브라함은 낯선 곳으로 이사가는 그 일이지만 하나님께서 원하시기에 내가 그 일을 기꺼이 가겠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고, 요셉은 고난을 당하고 팔려가고 감옥에 가는 그 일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니까 내가 그 길을 가겠습니다.
손양원 목사님, 주기철 목사님, 또 우리 주변에 우리의 아버지, 우리의 어머니 신앙의 길을 걸어가셨던 그 모든 분들이 뭐 쉬운 길도 있었지만 어렵지만 그 길을 걸어간 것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길이 아니었는가. 오늘은 종려주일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신 주일이죠. 근데 예수님이 그 길을 걸어가셨는데 왜 그 길을 걸어가셨을까? 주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내가 올라가면 이제 그 길은 마지막 길이고 내가 십자가에 죽임을 당할 것이다. 그걸 다 알고 계셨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께서 그 길을 걸어가셨는데 그게 이유가 뭐냐 그러면 하나님의 꿈을 이루기 위한 거죠. 하나님의 비전을 이루기 위한 거죠. 하나님께서 인류 구원이라는 그 일을 계획하시고 그 십자가를 통해서 그 일을 이루시기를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비전과 하나님의 꿈을 이루기 위해서 예수님은 기꺼이 그 길을 걸어가셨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계세요. 그럼 1절 2절 말씀을 한번 보시면요. 예수께서 이 말씀을 다 마치시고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이틀이 지나면 유월절이라. 인자가 십자가에 못 박히기 위하여 팔리리라 하시더라. 근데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님께서 유월절에 어린 양처럼 인류 구원의 그 일들을 감당해 나가셨다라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유월절이라는 절기, 여러분 처음 유월절이 어떻게 이루어지는가는 출애굽기 12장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데, 하나님께서 출애굽이라는 그 일들을 이루시기를 원하셨어요. 그래서 모세를 바로에게 보냈는데 바로가 계속 거절합니다. 대답하고 그 대답을 번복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마지막 10번째 그 하나님을 거역하는 바로와 애굽을 심판하기 위해서 시작된 절기가 유월절이고요. 그 심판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을 살리기를 원하셨는데 그 살리는 방법이 무엇입니까? 1년 된 어린 양을 잡고 그 양의 피를 문설주와 문인방에 바르고 하나님의 시간에 그 집에 들어가 있으면 하나님께서 그 심판을 시행하실 때 그 피를 보고 넘어갈 것이다. 내가 그 밤에 애굽 땅에 두루 다니며 사람이나 짐승을 막론하고 애굽 땅에 있는 모든 처음 난 것을 다 치고 애굽의 모든 신들을 내가 심판하리라. 나는 여호와라. 내가 애굽 땅을 칠 때에 그 피가 너희가 사는 집에 있어서 너희를 위하여 표적이 될지라. 내가 피를 볼 때에 너희를 넘어가리니 재앙이 너에게 내려 멸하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이 날을 기념하여 여호와의 절기를 삼아 영원한 규례로 대대로 지킬지니라. 아멘. 당시 유월절은 어린 양의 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이 살았어요. 근데 지금은 어린 양의 피, 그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저와 여러분들이 영원한 생명을 얻은 줄로 믿습니다.
너무나 감사한 것은요, 제가 성경을 묵상하면서 그 집에 누가 있느냐 주님께서 말씀하고 계시지 않아요. 흑인이냐, 백인이냐, 부자냐, 가난한 자냐, 돈 많은 자, 아니 잘 사는 자냐, 키가 큰 자냐, 뭐 이런 거 전혀 말씀하고 안 계세요. 주님은 그 피를 보고 넘어갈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오늘날의 구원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얼마나 인격적이냐, 우리가 얼마나 도덕적이냐, 우리가 얼마나 잘 사느냐, 그게 기준이 아니더라는 거죠. 예수 십자가가 그 보혈이 저와 여러분들을 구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로마서 10장 9절 이하의 말씀을 제가 읽어드릴게요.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성경에 이르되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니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차별이 없음이라. 한 분이신 주께서 모든 사람의 주가 되사 그를 부르는 모든 사람에게 부유하시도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아멘. 그를 믿는 자는 구원을 받을 것이다. 그를 믿는다라는 의미가 무엇이냐면 예수님이 메시아임을, 예수님이 하나님께서 보내신 구세주임을, 예수가 그리스도임을 믿는다라는 거예요. 그게 구원받는 유일한 길이라 성경은 말씀하고 계세요. 한번 따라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나의 죄를 사하시기 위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시어 나의 구주가 되셨습니다. 여러분 믿음은 아멘 하세요. 이 믿음이 저와 여러분들을 구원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그 십자가의 길에 헌신하는 사람들이 있었다라고 오늘 본문은 말씀하시는데, 이름 6절에서 9절까지 말씀 성경을 한번 보시고 한 목소리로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베다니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 계실 때에 한 여자가 매우 귀한 향유 한 옥합을 가지고 나와서 식사하시는 예수님의 머리에 부으니 제자들이 보고 분개하여 이르되 무슨 의도로 이것을 허비하느냐? 이것을 비싼 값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줄 수 있었겠도다. 아멘. 예수님께서 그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시는 곳에 오늘 본문에 보시면 헌신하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먼저는 나병 환자 시몬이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나병 환자 시몬은 예수님을 자기의 집에 모셨고 예수님을 극진히 대우했는데, 요한복음 12장에 보니까 잔치를 베풀었다 그렇게 기록을 합니다. 나병 환자 시몬, 시몬이란 이름을 가진 사람이 많으니까 나병 환자였던 시몬을 이야기를 합니다.
아마도 그는 예수님의 은혜로 나병을 치료받았던 시몬이었어요. 왜냐하면 레위기에 보면 이스라엘 정결법에 이 나병 환자는 격리 조치를 당하고 완전한 격리예요. 이스라엘 사회에 들어와서 함께 더불어 사람들과 살 수 없는 그런 환자인데 아마 치료받고 회복되었기 때문에 아마 예수님을 자기 집에 초청하고 잔치를 베풀고 대접하는 그 일들을 감당했을 것이다. 주석학자들이 말합니다. 아마도 이 시몬은 나사로의 아버지가 아닌가, 아니면 마르다와 마리아의 남편, 일자매 그 남편 제부라 그러죠. 일 수도 있고 친구, 가장 가까운 친척이나 내지는 가족 관계일 것이다. 뭐 그렇게 추정할 정도예요. 어쨌든 이 나병 환자 시몬이 예수님을 극진히 자기 집을 내어드리고 잔치를 베풀어 주었다라고 기록하는 그 헌신이 오늘 본문에 드러나고, 또한 예수님이 그 시몬의 집에 있을 때에 다른 여인이 매우 귀한 향유를 드려서 헌신했다, 그렇게 기록하는데요. 여러분, 요한복음 12장 1절 이하의 말씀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유월절 엿새 전에 예수께서 베다니에 이르시니 이곳은 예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로가 있는 곳이라. 거기서 예수를 위하여 잔치할세 마르다는 일을 하고 나사로는 예수와 함께 앉은 자 중에 있더라. 마리아는 극진히 비싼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향 한 근을 가져다가 예수의 발에 붓고 자기 머리털로 그의 발을 닦으니 향유 냄새가 집에 가득하였더라. 요한복음에 의하면 그 향유를 부은 여인의 이름이 마리아였다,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고, 그 향유의 값이 300데나리온. 가룟 유다는 그것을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구제로 사용할 수 있었다라고 분개했다라고 성경은 기록하죠. 이 300데나리온의 돈의 가치는 지금으로 치면 성인이 300일 동안 일해서 받을 수 있는 월급을 이야기합니다. 주일 빼면 1년의 연봉 정도, 한 3천에서 4천, 5천, 많으면 뭐 더 올라갈 수 있겠죠. 굉장히 귀하고 값어치 있는 향유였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 마리아가 어떻게 이 비싼 향유, 이 귀한 향유를 예수님께 드려서 헌신할 수 있었을까? 한마디로 말하면 주님께 받은 사랑과 은혜를 잊지 않았기 때문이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 더 정확하게 말하면 예수님께 받은 사랑과 은혜를 깊이 깨달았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죠. 그리스도인은 누구나 다 그리스도의 사랑을 받아서 십자가의 사랑을 다 받았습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은 헌신하고 어떤 사람은 헌신하지 못하는 이유가 뭐냐 그러면 그 사랑을 얼마나 깨달았느냐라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내가 하나님께 드리고 헌신하고 봉사하는 깊이는 내가 깨달음의 깊이, 뭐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죠. 받은 사랑은 동일한데 그 사랑을 깨닫는 그 깊이가 달라서 헌신이 다르다, 그렇게 성경은 말씀하고 계시죠.
자녀들이 언제 부모의 사랑을 깨닫습니까? 어릴 때는 몰라요. 그러다가 시집가고 장가가고 애 놓고 밤잠 설치면서 그때 순간 깨닫는 거죠. 아, 우리 엄마 아빠도 나 때문에 이런 고생을 했구나. 그렇게 깨닫고 부모의 사랑에 감사를 하게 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사랑은 다 받았는데 헌신의 차이가 나는 것은 그 사랑을 받은, 은혜를 받은 깨달음의 차이가 있을 따름이다. 그렇게 이야기하죠. 마리아는 예수님께 받은 사랑을 깊이 깨달았어요. 그래서 그렇게 그 귀한 것을 깨어서 주님께 드릴 수 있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가룟 유다가 가난한 자들을 구제하는 그 세상의 좋은 논리로 그를 비난할 때 예수님은 그만두어라 라고 하면서 그 여인을 변호하면서 칭찬하셨다라고 성경은 기록하는데, 결국은요, 하늘 상급을 누리는 그리스도인은 깨뜨림의 사람이에요. 오해하지는 마세요. 파괴자라는 게 아닙니다. 나에게 가장 귀한 것이지만 그것을 깨뜨려서 주의 사랑과 주의 은혜 속에 그걸 주님께 헌신하는 거죠. 그 사람이 복된 그리스도인이다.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죠. 그 깨뜨림의 용기가 어디서 나오느냐? 주의 받은 사랑을 깨닫는 순간 우리는 헌신으로 나아갈 수 있는 용기가 생기는 거죠. 어떤 목사님의 이야기입니다. 사역하던 교회에 한 권사님이 계셨는데 남편을 일찍 떠나보내고 아들 하나 믿고 살았어요. 그 아들은 남편 같기도 하고 애인 같기도 하고 친구 같기도 하고. 근데 그 아들이 22살에 교통사고가 나서 세상을 떠나갔어요. 청천벽력 같은 일이 그 권사님에게 일어난 거예요. 목사님하고 사모님 가서 심방을 하는데 무슨 말로 위로가 되겠어요? 그냥 쳐다만 보고 어쩔 수 몰라서 쩔쩔매고 앉아 있는데 그 권사님이 먼저 말문을 열고 목사님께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라고 합니다. 목사님, 저는 이번에 아들을 잃고 세 가지를 깨달았습니다. 첫 번째 깨달음은 외롭게 한량없던 저에게 22년간 너무나 멋진 아들이 있어서 행복했다라는 거죠. 두 번째로는 사랑하는 아들이 이 세상보다 훨씬 더 좋은 하늘나라 갔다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외아들을 잃고 보니까 하나님이 독생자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나를 구원하신 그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되었다라는 고백을 합니다. 종려주일 그리고 고난주간을 보내면서 저와 여러분들이 깨달아야 될 것이 무엇인가? 너무나 많은 사랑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 사랑을 그냥 귀로만, 그냥 한 지식으로만 알고 있다면 여러분 기도 가운데 금식 가운데 깊이 묵상하시고 가슴 깊이 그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그 인류 구원에 순종하는 그 일을 감당하셨고, 그 일에 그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예수님의 사랑을 깨닫고 헌신하는 그들이 그 헌신으로 끝나지 않고 오늘 본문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들을 기념하라. 여러분 10절에서 13절 말씀 보시면요, 예수께서 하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 여자를 괴롭게 하느냐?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거니와 나는 항상 함께 있지 아니하리라. 이 여자가 내 몸에 이 향유를 부은 것은 내 장례를 위하여 함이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든지 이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서는 이 여자가 행한 일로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복음이 전파되는 어떤 곳에, 여러분 이 세상 끝까지, 이 세상이 끝날 때까지라는 엄청난 축복의 역사죠. 이 여인을 이야기하고 이 여인을 기억하리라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는데, 우리가 보는 개역 개정 성경에 그를 기억하리라 그렇게 말씀하시고, 그 전에 보았던 개역 한글 성경에 보면 저를 기념하리라 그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기억하리라, 기념하리라 라는 헬라어 원어가 므네몬이라는 말인데 기억을 보존시켜 주는 것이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기억과 기념은 거의 비슷한, 한글로는 차이가 나지만 원어로는 같은 말이다라는 거죠. 왜 이런 차이가 날까? 한글로는. 여러분 보세요. 저와 여러분들은 기억력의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늘 잊어버리죠. 그래서 우리가 메모하는 습관을 가지기도 하고, 이걸 영원히 기억했으면 좋겠다라고 말할 때는 우리가 뭘 할까요? 명패를 하나 만들어서 주기도 하고 받기도 하고, 기념비를 하나 세워서 주기도 하고 세우기도 하는 그런 일들이 있죠. 그래서 성경에 보면 하나님께서 범람하는 요단강을 건너가라 그래서 믿음으로 건너갔어요. 그래서 물이 멈추고 하나님의 기적의 역사가 있는데, 하나님께서 12지파 그 지파장들에게 야, 강바닥에 있는 돌들을 하나씩 가지고 길가에 쌓아라. 그 돌을 볼 때마다 이스라엘은 뭘 기억합니까? 야, 하나님께서 물을 멈추어서 우리가 건너갔지 않는가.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계속해서 기억하는 것은 기념비를 세우는 것이고, 뭔가 기억할 수 있는 기념에 대한 이야기들을 우리가 할 수밖에 없는 거죠.
교회에 십자가 있는 이유가 뭘까요? 그 십자가를 볼 때마다 우리는 아, 우리 교회다 뭐 이런 생각도 하지만, 아, 저기도 교회가 있네 그렇게 생각하기도 하지만, 아, 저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예수님의 사랑을 우리가 기억하는 거죠. 그리고 기념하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은 교회마다 뭘 세우라고 합니까? 십자가를 세우는 거죠. 그래서 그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가 좋은 일을 기억하고 감사하고 또 예수님처럼 살아가는 작은 예수가 될 수 있다라는 거죠. 구약 성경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렇게 명령합니다. 야, 좋은 일 있었지, 은혜 받았지, 사랑받았지, 그거 잊으면 안 돼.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절기를 만들어서 매년 지켜라, 그렇게 이야기한 거죠. 오늘 유월절 가까운 시간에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건이 일어나는데, 그 유월절은 이스라엘 백성이 죽지 않고 살아난, 죽을 수밖에 없는 그 상황 속에 살려주신 하나님의 그 사랑을 깨닫는 절기가 유월절이죠. 직접 경험하지는 못했지만 그 자녀들이 그 경험한 조상들의 경험을 입으로 입으로 입으로, 그래서 아, 우리가 하나님 그 사랑 가운데 살아났구나. 출애굽기 12장 13절, 너희는 이 날을 기념하여 여호와의 절기로 삼아 영원한 규례로 대대로 지킬지니라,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고요. 에스더 9장 28절, 각 지방 각 읍 각 집에서 대대로 이 두 날을 기념하여 지키되 이 부림일을 유다인 중에서 폐하지 않게 하고 그들의 후손들이 계속하여 기념하게 하였더라. 부림절이라는 절기를 만든 것은 이스라엘이 아간이라는 사람에게 다 죽을 수밖에 없었는데 하나님께 기도하고 금식하고 에스더라는 그 여인이 주님 앞에 나가서 죽으면 죽으리라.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왕에게 나아가서 요청함으로 도리어 그 사람은 죽고 이스라엘을 살아난 그날을 기억하고 기념하는 절기가 부림절이라는 거죠. 고린도전서 11장 23절 이하의 말씀입니다. 내가 너에게 전한 것은 주께 받은 것이니 곧 주 예수께서 잡히시던 밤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식후에 또한 그와 같이 잔을 가지시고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하셨으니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니라. 우리가 매번 성찬식을 할 때마다 잔을 나누고 떡을 나눕니다. 이것은 뭘 기억하고 뭘 기념하라는 것입니까? 나를 위해 십자가에 피를 흘려주신 그 예수님의 보혈, 창에 찔리고 가시관에 그 피를 흘리고 살이 찢겼던 그 예수님의 고난과 그 십자가가 우리에게는 기억되고 기념되기를 원하시는, 그래서 성찬식이 만들어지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행하시던 그 성찬식 우리가 늘 반복해서 진행되어 나가는 거죠. 아, 이번 포도주는 맛이 좀 어떻네? 뭐 이번 떡은 좀 크네? 작네? 뭐 이런 생각만 하고 지나가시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걸 받을 때마다 주의 보혈을 기억하고 기념하고, 그걸 받을 때마다 주의 살을 기념하고 육체를 기억하고, 그래서 영원히 그 십자가의 사랑과 은혜 속에 살아가라는 의미가 그 속에 담겨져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도 살아가면서 누군가에 의해서는 기억될 거예요. 좋게 기억될 수도 있고 나쁘게 기억될 수도 있고. 제가 며칠 전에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묵상하고 가는데, 야, 참 희한한 차가 한 대 있더라고요. 신호도 어기고 뭐 깜빡이도 안 켜고, 야, 저렇게 위험하게 운전하는 저 사람은 도대체 누굴까? 뭐 그렇게 기억하고 있어요, 지금도. 누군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현장 속에서 우리는 누군가에서 기억되는 거죠. 아, 참 좋은 목사님. 에이, 별로야. 뭐 이렇게 기억될 수도 있고, 참 좋은 아버지, 참 좋은 어머니, 참 좋은 장로님, 권사님, 뭐 이렇게 기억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누군가에 의해서는 기억될 거예요. 더 나아가서 하나님께서도 바라보고 계실 것인데, 여러분 선한 모습으로 기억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3절에서 5절, 14절에서 16절, 14절에서 16절 말씀을 보면, 그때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이 가야바라 하는 대제사장의 관정에 모여 예수를 흉계로 잡아 죽이려고 의논하되 말하기를 민란이 날까 하니 명절에는 하지 말자 하더라. 14절 그때 12 중에 하나인 가룟 유다라 하는 자가 대제사장에게 가서 말하되 내가 예수를 너에게 넘겨주리니 얼마나 주려느냐 하니 그들이 은 30을 달아주거늘 그가 그때부터 예수를 넘겨줄 기회를 찾더라. 당시에 장로들과 대제사장 가야바 그리고 예수님의 제자 가룟 유다, 빌라도는 기독교 역사상 가장 악한 모습으로 기억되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지금은 후회도 소용이 없고 바꿀 수 없는 것이지만 참으로 안타까운 기억이 이 속에 기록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이번 주 예수님이 나의 죄를 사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신 사건이 있는 한 주간을 우리가 보내는데, 이 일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한 인류 구원의 꿈과 비전에 예수님이 순종하셨어요.
그에게는 고난이고 십자가이고 죽음이지만 내가 기꺼이 하나님의 꿈을 이루기 위해서 제가 순종하겠습니다 라는 그 발걸음이 이번 주간에 이루어졌고, 주님께서 그렇게 힘들게 그 길을 걸어가는 그 과정 속에 나병 환자였지만 주님을 극진히 대접하는 시몬이라는 사람이 있었고, 너무나 귀한 것이지만 그것을 깨뜨려서 주의 장례를 예비하는 헌신하는 무리가 있었다, 사람들이 있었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계세요. 근데 그 헌신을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세상 끝날까지 복음이 전파되는 그 모든 곳에 이 여인의 그 깨뜨림의 헌신을 기억하고 기념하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엄청난 축복이 이 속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도 이 땅 살아갈 때에 여러분 최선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가족에게 최선을 다하시고 이웃에게 최선을 다하시고 여러분 사랑하는 데 최선을 다하시고 하나님을 섬기고 충성한 일에 여러분 힘껏 한번 해보십시오. 그러면 가족이, 이웃이, 성도가 좋은 기억을 가지고 계실 것이고, 더 나아가서 하늘나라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영원히 기억하는 기념의 축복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찬송.